네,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삼십오 장 십 절입니다. 이사야 삼십오 장 십 절, 여호와의 속량함을 얻은 자들이 돌아오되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러 그 머리 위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달아나리로다. 네, 오늘 밤 함께 은혜 받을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역사 속에 함께 가자. 하나님의 역사 속에 함께 가자. 네, 복음, 영원한 복음을 받아서 여기까지 모두 어려운 가운데 달려왔습니다. 이제부터 한 사람도 낙오자가 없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날까지 모두 함께 가야 돼요. 그래서 더 아픈 사람도 안 나오고 당연히 돌아가시는 분도 안 나와야죠. 그래서 함께 갑니다. 자, 함께라고 하는 말은 뭐 성품이 맞아서 함께 가는 건 의미가 없어요. 또 마음이 맞아서 함께 가는 건 소용없어요. 중요한 건 복음이 맞아서 함께 가요. 복음이 맞아서 함께 가요. 사람이 좋아서 함께 가는 거 절대 오래 못 가요. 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이 복음 안에서 이렇게 보면 누구하고 너무 친하면 그 사람하고 깨져요. 필요 이상에 막 친해지면. 그래서 누구하고도 적당히. 네, 배도 너무 부르면 배탈 나죠. 사람끼리 친하는 것도 어느 선을 넘어가 버리면 하나님 그걸 기뻐하지 않는 거예요. 네. 그래서 미가서 오 장 칠 절로 팔 절에 보면 말세의 사명자는 인생을 기다리거나 사람을 기다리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을 의지하지 않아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필요 이상 누구하고 막 가까워지는 걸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이 같아야 함께 갑니다.
또 하나님의 뜻이 같고 모략이 같고 섭리가 같고 하나님의 예정이 같고 목적이 같아야 돼. 그게 아니라면 절대로 함께 갈 수 없어요. 저는 우리 예루살렘 교회와 총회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제 함께 갔으면 해요. 오늘 하루 종일 말씀을 묵상하고 있는데 오늘 주의 종을 강력하게 사로잡은 건 함께 가자. 함께 가자. 그래서 오늘 예루살렘 교회요, 함께 가자. 그래서 저는 이 길에서 한 명도 좌절하거나 낙심하거나 낙오자가 나오지 않고 함께 갔으면 해요. 모세는 두 명 남고 출애굽 일 세대는 모세까지 쓰러졌어요. 그런데 여호수아는 여호수아가 지도자가 돼서 이끈 사람은 다 함께 갔어요. 예루살렘 교회요, 저는 여러분과 함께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말씀을 주셨다고 믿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함께 가냐? 첫째, 속량함을 받고 함께 가자. 속량함을 받고 함께 가자. 속량함을 받아야 돼. 속량함이란 지난 주일날 말씀을 정확하게 드렸죠? 종의, 종의 결박을 풀어서 자유함을 주는 거라. 또 어린 양 예수가 우리의 죄를 대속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우리를 죄의 결박에서 속량함을 주신 거라. 그래서 우리 모두 오늘 십 절에 있는 말씀, 여호와의 속량함을 얻은 자들이 돌아오되, 이 말씀같이 속량함을 받고 함께 가자. 그런데 누구는 속량함을 받고 누구는 속량함을 못 받는다면 속량함을 못 받는 사람 함께 갈 수가 없어요. 함께 갈 수가 없어요. 여러분, 양은 함께 가도 염소는 함께 갈 수가 없어. 알곡은 알곡끼리 함께 가도 죽정이는 알곡 따라 함께 갈 수가 없어. 그렇죠? 그러므로 속량함을 받은 사람이 함께 갈 때 속량함을 받지 않고는 함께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 여호와의 속량함을 받은 종들이 함께 가자. 뭐 여러 말이 필요 없어. 두 번째, 영적 장애를 회복받고 함께 가자. 영적 장애를 회복받고 함께 가자. 자, 사, 오 절로, 아, 사, 삼십오 장 오 절로 육 절을 다 같이 읽어요.
그때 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눈물이 흘러야 될 것이며 그의 정신은 것이며
아멘. 여러분, 영적 장애가 있는 사람은 영적 장애를 회복받은 사람과 어떻게 함께 하겠어요? 에? 보지 못하는 사람은 보는 사람과 함께하기 어려워요. 듣지 못하는 사람은 듣는 사람과 함께하기 어려워요. 그래서 영적 장애가 있는 사람은 영적 장애를 회복받은 사람과 이게 함께하기 어려운 거예요. 함께하기 어려운 거예요. 예루살렘교회 안 나오는 사람이 예루살렘교회 나오는 사람하고 함께할 수 있나요? 없나요? 없죠? 왜요? 교회 안 나오는데 어떻게 함께할 수 있어요? 예루살렘교회 여러분, 함께 가려면 장애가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 같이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영적 장애를 싹 벗고 함께 가자. 함께 가야 돼요. 그래서 아모스 삼 장 삼 절 이하에 보면 무슨 얘기 나오냐면 두 사람이 의합지 않고야 어찌 동행하겠느냐. 두 사람이 마음이 합하지 않고야 어찌 동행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사자가 움킨 것이 없고야 어찌 부르짖겠느냐. 올무가 치인 것이 없고야 어찌 뛰겠느냐. 그러면서 무슨 얘기합니까? 삼 장 칠 절에, 아모스 삼 장 칠 절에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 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다. 우리가 영적 장애를 회복받지 않고야 어찌 함께 갈 수 있단 말입니다. 어찌 함께 갈 수 있겠어요? 육적으로 함께 가는 건 잠시 함께 갈 수 있지만 이 영적인 진로에서는 절대 함께 갈 수 없습니다. 절대 함께 갈 수 없어요.
자, 잘 들어보세요. 옛날에 목자는, 옛날에 목자는 양을 앞에다가 막 몰고 나무로 막 이렇게 몰고 가질 않았어요. 목자가 양을 인도하는 방법이 있어요. 목자가 이렇게 수금을 치고 가면, 수금을 치고 가면 양이 목자를 이렇게 따라오는 거야.
아멘.
그러니까 목자가 앞에 가지 양을 앞에 막 몰고 가는 게 아니에요.
아멘.
양이 목자를 따라가는 거예요.
아멘.
이게 무슨 원리인지 아세요? 목자가 본을 보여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응? 그래서 목자인 제가 사리사욕을 안 가지고 교인들한테 사리사욕을 가지지 말아야 아멘이 나오고, 제가 기도하면서 기도하라고 해야죠.
아멘. 아멘.
그렇죠? 제가 전략하면서 전략하라고 해야죠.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보셔요.
아멘.
그리고 자기 자신이 아는 거예요. 내가 얼마나 성실하게 아끼고 사는지, 펑펑 하는지, 하나님의 것을 아끼는지 안 아끼는지 아신단 말이에요. 하나님.
네.
아시겠습니까? 저는 누가 종이 이면지 아닌 거에다 메모 써갖고 오면 막 화가 납니다. 이면지도 천지백깔인데 왜 멀쩡한 종이에다 뭐 메모를 해갖고 나. 어느 날 이면지에다 설교를 수도 없이 써. 어느 날 아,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헌종이에다 쓰는 게 걸리는구나. 그렇지만 나는 아껴야 돼. 그럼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하나님, 헌종이 쓰는 거 하나님 이해해 주시고 용서해 주세요.
아멘.
저 잘하는 거 아닙니까?
네.
아니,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를 했단 말이에요. 영적 장애를 회복 받아서 함께 갑시다.
아멘.
그렇게 못하는 것들이 그게 영적 장애예요. 영적 장애. 세 번째, 머리 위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함께 가자.
아멘.
아멘. 머리 위에다 영영한 희락을 띠고 함께 가자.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것을 아끼고 하나님의 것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하면은요, 하나님이 여기 희락을 주는 거예요.
아멘.
희락을 줘요. 막 기쁘고 즐거운 생각들이 여기 충만해지는 거예요.
아멘.
희락을 띠는 거예요.
이 생각의 차이 따라서 희락이 있고 없고예요. 여러분, 복음의, 복음의 그 영화로운 역사, 복음의 큰 변화가 일어나는 미래를 한번 기대해 보세요. 머리에 희락이 넘치지. 그래서 머리 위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함께 가자. 이 희락이 있는 사람이 함께 갈 수 있는 거예요. 네 번째, 마음의 기쁨과 즐거움을 가지고 함께 가자. 이 마음이 늘 기쁘고 즐거워요. 특별히 좋은 일이 없어도 좋은 일 생긴다는 마음이 막 생겨야 돼. 네? 주의 종이 뭐라고 한마디만 하면 괜히 그걸 이상하게 까비까지 꼬여가지고 이상하게 듣고 이, 이게 벌써 이, 이게 삐뚤어진 신앙. 어? 아, 목사님이 이런 건 지적해 주시니까 참 감사하다. 이건 고쳐야 되겠구나. 잘하고 있, 있는데 말하면 안 돼. 우리가 그걸 고쳐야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얘기해요. 슬픔과 탄식이 달아나게 하자. 네. 그러려면 어떻게 돼? 마음속에 기쁨과 즐거움이 와야 돼. 우리가, 우리가 뭘로 기뻐하고 즐거워하냐? 뭘 맛있는 걸 먹어서, 돈이 생겨서, 좋은 집이 생겨서, 돈벌이가 잘 돼서, 직장에서 월급이 올라가서, 보너스가 이번에 많이 나와서, 이런 것으로 기뻐, 기쁨과 즐거움이 있다면 이는 아주 수준 미달의 사람이에요. 좀 차원 높은 곳으로 기쁨과 즐거움을 가져요. 내가 무언가 주를 위해서 헌신할 수 있게 됐다. 이걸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내가 아직까지 기도할 수 있다. 내가 아직까지 뭔가 봉사할 수 있다. 연보할 수 있다. 성전에 나와서 내가 쓰레기라도 치울 수 있다. 걸레질이라도 할 수 있는 건강 주셨다. 이걸 감사해요. 목사님은 청소하면 어디가 덧납니까? 아, 내가 목사인데 무슨 그걸 해? 이런. 그런 사람은 목회자의 자격이 없습니다. 저는 청소하는 거 즐겁고 뭐 휴지 젓는 거 즐겁습니다. 제가 여기서 청소하고 싶은데 제가 청소하면 누가 불편합니까? 청소 맡은 사람이 불편하니까 제가 안 하는 것뿐입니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샥 이렇게 보면 청소했는지 안 했는지 딱 압니다. 대충 했는지 건성으로 했는지 진짜로 했는지 딱 압니다. 쓰레기통 제대로 비웠는지 건성으로 비웠는지 딱 압니다. 목회가 사십일 년을 했는데 모를 줄 압니까? 사무원을 데리고 있는지도 수십 년이지. 반주자 데리고 있는 것도 수십 년입니다. 딱 보면 모르겠습니까?
대놓고 말을 안 할 뿐이지. 여러분, 여기 기쁨과 즐거움을 가지, 가져야 돼요. 뭘로 기뻐하냐? 내가 아직도 주를 위해서 뭔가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분이 아직도 나를 필요로 하고 계시다는 거. 이걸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돼. 이걸, 이거 가지고 기뻐하고 즐거워해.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어요?
네.
설교하라면 좋아하고, 뭐 나서는 일 하라면 좋아하고, 뭔가 힘든 거 하라면 나는 다리 아프고 허리 아파서 못해요. 이런 사람은 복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 안 아픈 사람 어디 있습니까? 구부려 일해보세요. 허리 다 아프지. 좀 수준 높은 기쁨과 즐거움을 가집시다.
네.
저는 세미나 날짜가 다가오면 가슴이 막 떨려요.
네.
이번 세미나는 어떤 사람이 와서 말씀 듣고 더 좋아할까?
네.
좋아할까? 네? 막 이것으로 마음이 떨려요. 야, 이번에 십일월 달에 이제 기도의 용사 열두 분이 세 번째 작정 기도가 이제 끝나는데, 왜 그 날짜가 뭐가 그 중요하냐 할지 모르지만 그게 그날이 오는 게 지금 막 떨리는 거예요. 이게 야, 이번에 기도 응답은 무슨 일이 일어날까?
네.
이러면 아멘 안 하는 거 보세요. 아무 일도 없었으면 좋겠습니까? 난 그게 기쁘고 즐거워. 야, 이번에 야, 세 번 작정기도 세 번 맞춰지는데 이번에 무슨 일이 있을까? 지금 이번 주에 돌아와 갖고 갑자기 사람들이 날 찾아오고 갑자기 막 전화가 오고 막 이러는 거예요. 모르는 사람이 막 전화 오고. 그 다음 얘기는 아직 안 하려고 그래. 어? 안 하려고. 좋은 일이야, 좋은 일. 네, 좋은 일이에요. 그래서 야, 이거 기도 응답 되려고 하는 거야. 기도 응답 내린다, 내린다. 이제 시련 끝난다. 이번에 기적이 일어나면 우리 교회 이제 시련 끝나는 거야. 시련 끝. 기쁨과 즐거움 시작. 시련 끝. 행복 시작. 시련 끝. 대성의 시작. 제가 어저께 대전에서도 광고를 했어요. 여러분, 이삼백 명 모일 수 있는 성전 교회 섭외해 주십시오.
아멘.
우리가 돈 드리고 빌려서 한 주간 쓰겠습니다.
아멘.
그래서 내일 부산 가서도 광고하고 모레 대구서도 광고하고
아멘.
계속해서 이제 광고하고.
예.
대전도 지금 기독교 봉사회관에 삼백 석 큰 홀이 있어요. 거기보다는 근데 교회가 더 좋죠. 교회 식당이 있으면 경비를 반으로 줄일 수 있으니까.
아멘.
밥 해주면 되니까. 이러면 아멘 안 하고 누가 가서 안 돼요. <laughs> 걱정하지 마세요. 밥 하실 분 없으면 그 동네 도움 있을 거니까. 시장 볼 사람 없으면 내가 가서 봐도 돼요. 요즘은 좋아갖고 마트에 전화해서 뭐뭐뭐뭐뭐뭐 요만큼 실어주세요. 그러면 딱 영수증 끊어갖고 딱 싣고 딸딸딸딸딸 싣고. 그런 거 모를 줄 알아요. 네, 다른 사람 같이 일해서 서로 은혜 받고 복 받으라고 그러는 거지. 나 혼자도 얼마든지 할 수 있어. 그까지. 여러분, 기쁨과 즐거움, 차원 높은 기쁨과 즐거움을 가지세요. 할렐루야! 이렇게 보면 지금 이렇게 하면 막 웃, 얼굴이 웃음이 생기는 사람은 오늘 은혜 받은 사람이고, 얼굴 이렇게 한 사람은 오늘 또 목사님이 쳤다 이렇게 하는 사람이에요. 저 옆에 사람 봐요. 얼굴 표정 봐. 한번 봐봐. 표정 봐봐. 여러분, 오늘 제가 설교한 거 하나하나 틀립니까? 안 틀립니까? 틀려요? 안 틀려요? 여러분, 우리 좀 더 새로워져야 돼. 좀 더 새로워져야 돼. 좀 더 새로워져야 돼. 이 설교 하는 저도 더 새로워져야 돼. 더 새로워지려고 해요. 새로워지려고. 마지막 다섯 번째, 슬픔과 탄식이 달아나게 하고 함께 가자. 슬픔과 탄식이 달아나게 하고 함께 가자. 여러분, 슬픔과 탄식이요, 육적인 슬픔과 탄식에 사로잡힌 사람이 있어요. 예? 아프고 짜증나고 좋은 일 없고 이래서 슬픔과 탄식이 있는 사람이고, 돈에 쪼들리고 막, 어? 막 사람한테 쪼들리고 이래서 슬픔과 탄식이 있는 사람이 있고, 주의 일을 더 잘하고 싶은데 못한 슬픔과 탄식이 있고, 사람을 정말 많이 살리고 싶은데 못 살리고, 어? 기도를 더 잘하고 싶은데, 찬양을 더 잘하고 싶은데, 세미나를 더 잘하고 싶은데, 더 많은 사람을 대접하고 싶은데, 더 많이 헌금하고 싶은데, 더 많이 봉사하고 싶은데, 더 많이 충성하고 싶은데, 그걸 못하는 슬픔과 탄식. 우리가 이런 차원 높은 슬픔과 탄식까지라도 이제는 달아나게 하고 그리고 함께 갑시다. 여기서 막 웃는데 징징거리는 사람 옆에 따라붙어. 절대 함께 못 가. 그렇죠? 왜? 막 웃음 나오는 나까지 짜증나. 그렇죠? 맞아요, 안 맞아요? 우리 어릴 때 이런 얘기 있어요. 애를 업었는데 업어줘도 깽깽, 안아줘도 깽깽. 그 다음 얘기가 뭐죠? 에? 저렇게 밟아 지겨라. 우리 어릴 때, 옛날에 어릴 때는 언니나 오빠들이 애들을 다 업어주고 봐줬잖아. 에? 아버지 어머니 막 일하러 바쁘니까. 그런데 이게 엄마 떨어져 갖고 젖 먹고 싶으면 막 업어도 징징 울지, 안아도 징징 울지. 그러니까 애들이 업어줘도 깽깽, 안아줘도 깽깽, 밟아 죽여라. 그래서 밟아 죽인 아이가 있지는 않았지만 그 애 보는 아이 심정이 그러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슬픔과 탄식이 있어갖고 징징거리는 사람과 그걸 벗어버리고 기쁨과 즐거움 속에 가는 사람은 이게 안 맞아서 함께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요, 오늘 슬픔과 탄식을 달아나게 하고 함께 가자. 오늘 이 예배들이 막 기분이 좋아져서 기쁘고 즐거워서 가야 정상이에요. 이따 나갈 때 기분이 아직도 유쾌하지 않고 나가는 사람은 오늘 말씀하고는 정반대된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은 슬픔과 탄식이 팍팍 들어올지도 몰라. 들어오라고는 안 했어요. 들어올지도 모른다고 그랬지. 그러면 안 되겠죠. 오늘 여러분 육적인 슬픔과 탄식도 영적인 슬픔과 탄식도 오늘 다 달아나게 하자. 다 달아나게 하자. 이렇게 하면 여기가 시원해지고 여기 막 땡기고 어깨가 무겁던 것도 샥 벗어져. 자, 다, 다 같이 이렇게 슬픔과 탄식이 아, 손, 손 다 내요. 이렇게, 이렇게 할 때 슬픔과 탄식이면 이렇게 잡으란 말이에요. 슬픔과 탄식이 다 달아나게 하자.
이런 막 기분이 좋아져야 돼요. 기분 좋아지는 분만 아멘 해요. 좋아하면 못하는 사람은 기분이 안 좋아지는 거지. 그럼 오늘 함께 못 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예배 마치고 함께 안 가고 집으로 가는 거예요. 자, 슬픔과 탄식이 다 달아나게 하자. 이렇게 못하는 사람도 바보야. 이렇게 하면 달아날 걸. 왜 그걸 못해? 목사님, 우리 유치원생도 가면 달아나게 하자. 내가 나이가 몇 살인데. 그러는 사람은 순수함이 없는 사람이에요. 순수하게 하면 정말 달아나요? 네. 달아나요. 저는 부흥회를 오랫동안 했던 사람이라 부흥회 할 때 어떤 액션을 취했을 때 그 일이 일어나는 걸 수도 없이 보았어요. 네. 수도 없이 보았어요. 아멘. 슬픔과 탄식이 달아나게 하고 함께 가자. 다섯 가지. 뭐 여러 말이 필요 없어요. 첫째, 속량함을 받은 종들이 함께 가자. 장애를 회복받고 함께 가자. 영영한 희락을 띠고 함께 가자. 기쁨과 즐거움을 가지고 함께 가자. 슬픔과 탄식이 달아나게 하고 함께 가자. 함께 간다는 게 얼마나 기분 좋아요. 여러분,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혼자 어디를 간다고 해보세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함께 간다는 건 기분 좋은 일이에요. 함께 가는 동지가 있다는 것은 굉장히 든든한 거예요. 저는 여러분이 계셔서 든든하고, 여러분은 제가 있어서 든든한 거예요. 참 희한해요. 자, 여러분이 오늘 여기 오셨는데, 예배 드리러 왔는데, 오셨는데, 제가 오늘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갑자기 여기 없어. 어, 목사님 어디 가셨대? 모르겠어. 갑자기 여기 허전하고 쓸쓸해집니다. 근데 주의 종이 딱 시간 내서 나와서 설교해 줄 때 뿌듯한 겁니다. 집안에 어른을 모시고 늘 살다가 어른 안 계시면 한참 동안 집안이 횡하다고 그럽니다. 저는 여러분이 계셔서 든든하고, 여러분은 제가 있어서 든든하고, 든든한 거예요. 그런 사람이 동지예요. 그런 사람이 영적인 동, 동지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계셔서 든든해요. 오늘 여러분이 예배 드리는데 아무도 안 오시고 저 혼자 직원들 몇 명하고 있었다고 해보세요. 얼마나 이 자리가 허전하고 쓸쓸하고 설교하는데 힘 빠지겠어요. 근데 여러분이 계셔서 든든.
또 열두 명의 기도의 용사가 지금 세 번째 기도를 마친다고 생각하니까 그게 막 든든한 거야. <laughs> 기쁘다. 어? 너는 우리 교회 성도들이 늘 감사한 게 어떤 일에 용감하냐. 막 기도한다고 하는 일에는 앞다투어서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난 그게 너무 든든해. 그게 늘. 그래서 늘 열두 분 이렇게 하면 늘 넘쳐나서 서로 거기 들어오려고 하고 막 안 들어가서 섭섭해하고 이런 것이 그게 막 나는 기분 좋아. 여덟 명쯤 해갖고 네 명을 못 채워갖고 제가 들고 다니면서 기도 좀 하실래요? 기도 좀 하실래요? 이러면 얼마나 창피하고 속상하는 거야. 그러죠? 그런데 강단에서 열두 분 이렇게 하면 막 열다섯 명이 스무 명이 이렇게 막 나서서 제가 할게요. 제가. 나는 그분들에게 너무 감사하고 마음이 너무 기쁘고 즐거워. 다른 교회 목사들 얘기 들어보면 야, 그런 교회도 있나. 기도를 한번 하려고 해도 기도를 한다고 하면 안 온다는 거예요. 그러나 목회하면서 그런, 그런 목회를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야, 그것도 복인가 보다. 제 복이라고 생각해요. 기도하려고 하는 성도를 만난 게 하나님이 내게 주신 축복이다. 나는 그걸 감사해요. 그게 늘 든든하고. 그래서 기도 작정 기도해야 되겠다고 감동 하나님이 주시면 야, 누가 하지? 이런 생각 한 번도 안 해봤어. 왜? 명령만 떨어지면 누가 해도 할 거니까. 그게 얼마나 기쁨인지 몰라요. 이 자리를 빌려서 말씀드리지만 그런 여러분을 만난 거 나는 축복이라고 생각해요. 기도 좀 하시죠. 그런데 목사님 혼자 많이 하세요. 그리고 다 가버리면 예? 이 얼마나 슬픔과 탄식이에요. 그런 저는 그런 슬픔은 없어요. 그런 탄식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계시기에 든든하고 또 여러분은 저가 있으니까 든든하고 그래서 이제는 저와 여러분이 함께 가자 기도드립니다.